아, 배고파졌어 갑자기. 사람, 어, 배고파졌어. 콜라 먹으니까 그런 것 같아. 콜라 먹으니까 약간 치킨이 살짝 땡기는 입 상태가 되면서 이제 배가 고파지면서 이러는 것 같아. 콜라를 먹으니까 치킨이 약간 이제 어 마치 파블로프의 개 마냥 치킨이 입에 살짝 그 치킨이 그리워지는 입, 입이 된 것 같아 지금. 음. 폭풍저그님이 이천 원 감사해요. 잘 볼게요. 고맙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직 저도 왜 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의 폭풍은 저희 시베리아에선 그저 콧바람입니다. <laughs> 똑같은 맵에서.
<laughs> 뭔데 이게? <laughs> 이게 뭔데 대체? <laughs> 홍진호님 누군지 알지? 스타 프로게이머셨던 분이잖아요. 지금은 은퇴하셨겠지만. 어, 임요한 씨한테 지는 분 아니야?
따라서 무조건.
<laughs> 아닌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 신뢰되는 말인가 이거? <laughs> 그러니까 임요한 씨가 항상 일 등이고 저분이 항상 이 등이다 이거. 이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laughs> 사실이지만 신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삼연벙은 들어봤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홍진호 선수.
오늘 스타를 그거를 한번 해볼까? 그 컴퓨터 까기, 컴 까기 그래. 컴 까기. 그걸 한번 해볼까? 왜 안 돼? 될 수도 있지. 될 수도 있지. 왜 안 돼? 테란으로 저그 잡는 거. 어, 그러면 이제 컴 까기를 한번 해볼게요. 게임을 바로 들어가서. 음. 어디로 들어가야 돼? 확장팩? 브루드워? 사용자 지정 플레이 U. Ladder 들어가서? 이거? 음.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럼. 아, 아, 이! 다시! 안 해, 저그.
예, 대장님.
근데 역배가 지금 몇 퍼센트야?
SCV 준비 완료.
역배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이십 퍼센트 믿어라 나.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명령 확인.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예, 대장님.
I see danger in your eyes.
작업 끝.
They know we'll tonight.
유튜브에서 본 대로만 한다.
사령관님, 가자, 가자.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내리시죠. 자, 가자, 가자.
Tonight,
좋았어. 명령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좆돼버렸네. 아, 왜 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와! 미친놈이!
기지가
자, 첫 번째는 실패했어요. <laughs> 다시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씨, 망했다.
Non, rien de rien. Non, je
나누려고 했는데 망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